안녕하세요. 종로 그린컴퓨터 아카데미에서 디지털 디자인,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동종욱 강사입니다. 애프터 이펙트, 프리미어, 시네마 포디 라는 프로그램으로 영상 제작, 편집, C 작업을 하는 학습 과정입니다. 훈련생께서는 학습 기간 중에 어떻게 하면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항상 고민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. 투디, 쓰리디 그래픽 제작과 영상 합성 등의 기술 등을 배우고 마지막으로 취업을 위한 멋진 포트폴리오를 제작하게 됩니다. 영상 과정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초기에 어려울 수 있죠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종로 그린 컴퓨터학원만의 학습 노하우로 프로그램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궁금하시면 컴온! 포트폴리오 제작은 비밀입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영상을 기획하고 학습 기간 중 열심히 만든 영상으로 포트폴리오를 제작하게 됩니다. 물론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죠. 현재 다양한 회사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영상을 만들기 위해 영상 디자이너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. 종로 그린컴퓨터 아카데미에서 자신만의 멋진 영상 컨텐츠를 제작해서 꼭 취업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